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, 아주 쉬운 방법으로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과연 쉬운 방법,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 단수를 안 치고서는 다른 데는 둘 데가 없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백은 당연히 이을 것이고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. 여기서 무작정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여기서 요 한 점이 잡히면 안 되는데요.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패로 흑이 실패가 됩니다. 패가 됐죠? 그 이 삼을 연결할 수도 없고 뻗을 수도 없고, 뻗으면 여기 막아서 죽었죠? 안 됩니다. 패를 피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. 그래서 일로 단수치고 백이 이을 때 여기서는요, 이쪽을 젖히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. 여기서 백이 어디를 둬야 될까요? 막으면요, 요, 요 빠지는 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죽습니다. 따야죠? 예, 감쪽같이 죽었습니다. 그럼 삼으로 둘 때 이걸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때는 요 집을 옥집을 만들면은 예, 간단히 해결되죠. 그래서 일로 단수치고 백이 이로 이을 때 여기 젖히는 수, 요 수만 아시면은 너무 간단하게 잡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